안녕하세요. 요맛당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참치 땡초 계란전입니다. 먼저 당근과 양파, 청양고추를 다져주세요. 다지기가 있으면 다지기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양파는 이렇게 자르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청양고추는 4등분 한 다음에 다지면 더 수월합니다. 근데 위험하니 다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불안하다 싶으시면 그냥 자른 다음 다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양파와 청양고추는 3분의 1 큰술씩 덜어놔 주세요. 다진 재료들을 한 곳에 담은 후 참치캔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 계란은 껍질이 더러우니 한번 씻은 후 깨주고 부침가루와 소금도 넣어주세요. 계란 노른자를 풀어가며 저어주고 묽으면 부침가루를 더 넣어주세요. 근데 부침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 퍽퍽해질 수 있으니 4스푼 이상은 넣지 말아주세요. 아까 조금 덜어놓은 야채에 간장 2.5큰술, 식초 3분의 1큰술, 참기름 3분의 1큰술, 고춧가루 3분의 1큰술, 깨소금을 넣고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달궈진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약불로 타지 않게 구워주세요. 계란이 들어간 거라 잘 탈 수 있습니다. 숟가락으로 반죽을 뜨면 먹기 좋은 크기로 구울 수 있어요. 앞뒤 노릇하게 구워주면 끝! 젓가락이 계속 가는 참치 땡초 계란전 간단하게 완성!